안녕하십니까, 경남뉴스입니다. 태풍 할롤라의 상륙에 대비해 경상남도가 재난 비상체제에 돌입했습니다. 경상남도는 태풍 할롤라가 경남에 근접하는 시각을 월요일 새벽 세 시로 보고 오늘 전 시군 재난안전대책본부에 단계별 비상근무령을 내리는 등 사전 대비에 들어갔습니다. 경상남도는 이달 들어서 재난 취약지역과 이재민 수용시설 일제 점검을 마쳤고 경보시설 삼백다섯 군데의 정상 작동을 확인했습니다. 김해공항에서 오늘 오전부터 계속된 윈드시어 이른바 난기류 특보로 항공기 회항과 결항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여섯 시 십 분쯤 중국 시안에서 출발해 김해공항에 도착할 예정이던 에어부산 비엑스 삼사이 편 항공기가 김포공항으로 회항하는 등 현재까지 모두 아홉 편의 항공기가 회항하고 예순아홉 편이 결항했습니다. 김해공항에는 저녁까지 난기류 특보가 예보돼 있고 현재 초속 육 점 칠 미터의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부산지방고용노동청은 실업급여 부정수급 기획조사를 벌여 거제시의 대형 조선소 사내 협력업체 근로자 쉰한 살 최모 씨 등 쉰네 명을 형사고발하고 이억 팔천이백만 원을 반환 조치했습니다. 최 씨 등은 조선소 재하도급에서 재직하면서 타인 명의 통장으로 임금을 수령하는 방식으로 취업 사실을 숨긴 채 실업급여를 부정수급하고 사업주들은 이들의 부정수급을 방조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창원시 의회가 조선산업의 균형적 발전을 위해서 중형조선소 발전 종합계획을 수립해달라는 건의문을 채택해 정부와 국회에 보내기로 했습니다. 창원시 의회는 건의문에서 금융위기 이후 중형조선소에 대한 선수금 환급 보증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며 중형조선소를 위한 특별자금 조성 등 금융지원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경남의 주요 여름축제가 오늘부터 잇따라 열리게 됩니다. 제이십칠 회 거창국제연극제가 오늘부터 다음 달 구일까지 개막작 온조 등 국내 초청 스무 개 팀과 경연 참가 열다섯 개 팀, 러시아와 캐나다 등 해외 초청작 열 개 팀이 참가한 가운데 열리게 됩니다. 또 제일 회 알프스 하동 섬진강 재첩축제가 오늘부터 하동 송림공원에서 열려 황금 재첩찾기와 영호남 화합 줄다리기, 다양한 공연 프로그램 등이 오는 이십육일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에 접어들면서 물놀이 안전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경상남도 소방본부와 창원소방본부는 최근 삼 년 동안 경남의 물놀이 안전사고 구조 건수는 모두 여든한 건이며 이 가운데 일흔 건이 여름 휴가철인 칠월과 팔월에 일어났다고 밝혔습니다. 원인은 수영 미숙과 안전부주의, 음주 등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경상남도 장애인 기능경기대회가 사흘 동안의 열전을 마치고 오늘 폐막했습니다. 창원에서 열린 이번 대회에는 스물네 개 종목에 백삼십칠 명의 장애인들이 참가해 금상 스물세 명, 은상 스물한 명 등 쉰일곱 명의 입상자를 냈습니다. 이번 대회 금상 입상자는 오는 시월 경기도 고양시에서 열리는 전국대회에 참가하게 됩니다. 내년 총선 선거구 획정을 논의하기 위한 공청회가 다음 달 열립니다. 국회의원 선거구 획정위원회는 다음 달 십일일 각계 전문가를 대상으로 공청회를 열어 특히 농어촌 지역의 선거구 획정 원칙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경남에서는 고성과 의령, 합천, 산청 등 농어촌 지역의 선거구가 인구 하한선 기준에 따라서 재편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창원시가 경찰과 함께 노래 연습장 불법 퇴폐 영업을 강력히 단속하기로 했습니다. 주요 단속 행위는 접대부 알선과 주류 판매와 반입 허용, 호객 행위, 무단 시설 기준 변경, 청소년 출입시간 위반 등입니다. 창원시는 노래 연습장 불법 퇴폐 영업이 심각한 사회 문제로 떠오르고 있다며 상시 단속을 통해서 적발된 업체는 행정처분을 내리고 공개해 나가기로 했습니다.